What you know about it? Let me
난 라텍스 하나만.
이번에는 할 생각이었어.
라텍스.
하겠습니다. 둘, 셋! 둘, 셋!
아, 제가 미안해요. 미안해라고 한 말 아닌 거 알잖아요. 아, 제가 미안해요. 미안해라고 한 말 아닌 거 알잖아요.
알리바이를 좋아하시네요. 알리바이.
아, 그런가?
나 민망해.
좀 더. 바로 판타지 분들께 다음 무대를 소개할 수 있는 영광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
누가 제일 많이 맞췄어?
제일 많이 맞춘 멤버 누구죠?
로운 씨 다음 무대 소개해 주시죠. 네. 다음 무대는요, 이번 앨범 수록곡인 Love Color를 보여드릴 거예요.
익숙한 듯 아닌 ip사귀에 속삭임에 이 하루가 끼는 내 마음 우리로 채워질 밤.
자, 오늘 쇼케이스를 시작으로 저희가 12번째 미니 앨범 A Piece of Nine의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.
그러면 마지막으로 단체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감사합니다.
SF9이었습니다.
활동 화이팅해요, 여러분.
조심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조심 조심. 조심들. 조심히 들어가. 들어가는.
방송에서 또 봐요.
고맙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, 네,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첫 방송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 네, 오늘 오랜만에 근 1년 만에 여러분들의 응원 소리를 들었는데 역시 여러분 응원 소리가 되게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퍼즐 활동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만큼 네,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거라고 믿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함께 즐겨봐요. 네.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. 고마워요. 재밌게 합시다.